가볍게 인사 한번 할까요?
오기 전에 걱정을 많이 했는데 결과가 이쁘게 나와서 되게 만족스럽고 이런 기회를 주신 강호수 디자이너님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
이런 긴 머리는 옆머리를 너무 짧게 자르면 안 돼. 그 남자는 그 옆머리 라인이 깔끔해야 되거든요. 그래서 옆머리를 깔끔하게 이렇게 잘라주고 귀 안쪽도 이렇게 그래서 무게감 웨이트를 좀 올릴게요. 엔딩을 해야 되거든요. 그 top 부분, 이쪽 맨 위에 부분은 볼륨이 살 필요가 없어요. 이벤트 당첨됐을 때 기분이 어땠어요?
매우 설렜고 언제 이런 기회가 있을지 몰랐는데 정말 영광인 것 같습니다.
그 현정 씨, 중화는 왜 하는 거예요?
네. 네?
중화는 왜 하는 거예요?
아, 이게 펌이 말려있는 거를 조금 고정을 해드리려고 중화를 하는 거예요.
그 얼굴이 좀 긴 형이신 분들은 여기 위에 top 부분은 볼륨이 살 필요가 없거든요. 오히려 이쪽 볼륨이 많이 살면 얼굴이 더 길어 보이기 때문에 그 파마 중화 끝나고 이쪽 위쪽을 볼륨을 없애주는 게 좀 포인트예요, 파마할 때. 현식 씨? 머리 괜찮아요?
네.
제가 머리 드라이 했나요? 드라이 안 했나요?
안 했습니다.
했거든요.
<laughs>
<laughs> 가볍게 말리기만 했습니다. 가르마만 살짝 잡아주고 뭐 롤 드라이 같은 거 하나도 안 했어요. 그냥 말리기만 한 상태거든요. 머리 한번 봐봐요. 갈게요. 옷 가져올 거야. 오늘 머리 되게 잘 됐다. 잘생겼다 근데 오늘.
갑자기요?
머리 했으니까.
기념으로 갖고 있어.
가면 되나요?
뭐 타고 갈 거야?
저 이제
자, 정읍으로 이제 사라지렴.
<laughs> 감사합니다.
가. 가.
진짜 고생 많이 하셨어요.
당연하지. 고생 많이 했어.
안녕히 계세요.
안녕.